1, 2, 3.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를 일으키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물이 포도주 되고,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를 일으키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함께 선포합니다. 그 누가 멈추리요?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주 함께 하시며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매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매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샬롬, 예배하는 수요일입니다. 오늘 4월 22일에는요, 누가복음 8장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왔을 때 그 말씀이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해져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이것을 방해하는 세 가지가 등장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진 그 은혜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비결 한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잘 자리 잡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것 세 가지와 그 안에서 은혜가 잘 정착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아름답게 자라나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것 세 가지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말씀을 마귀가 마음에서 빼앗는다. 즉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고 우리의 마음을 차지해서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말씀과 은혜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훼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마음 관리에 힘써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말씀을 받고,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답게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다짐하지만, 삶 가운데 어려운 일, 시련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겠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다짐이 온데간데 없어지고 어느샌가 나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시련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 입술에 감사가 사라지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요? 저 사랑하시는 거 맞아요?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죠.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배반이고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 잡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악한 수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생의 염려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생각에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과 여러 가지 생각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훼방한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입술, 우리의 생각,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름답게 자리 잡지 못하도록 훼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보는 것, 듣는 것에 유의해야 되죠. 하루 종일 여러분들 게임을 하고 하루 종일 나쁜 영화를 보고 잘못된 대중매체를 보고 있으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는 것, 듣는 것에 유의해야 하겠죠. 동시에 우리의 입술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불평하는 일이 없도록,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에 대한 그것에 대한 원망을 하지 않도록 우리의 입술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로 우리의 생각을 잘 관리해야 되죠. 염려와 근심이 자리 잡지 않도록 머릿속에 너무 많은 생각이 들 때 제가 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머릿속에 너무 많은 생각이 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걸로 매듭 짓습니다. 온갖 생각이 들어올 때 하나님 생각하기 중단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저의 생각 매듭 짓고 저는 제 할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관리하는 거예요. 생각을 관리하고 입술을 관리하고 우리의 마음을 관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아름답게 자리 잡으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수 있도록 하는 비결을 하나 알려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인내입니다. 인내할 때 결실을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내라고 하는 것은요, 즉 하나님께서 어떠한 나에게 약속을 주시고 어떠한 말씀을 주셨을 때 그 말씀이 성취되는 데 있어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 오늘 은혜로 충만해서 그래, 하나님이 나를 귀한 용사로 사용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실 거야 라는 확신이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내가 은혜를 받자마자 바로 30초 뒤에 하루 뒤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 안에 소중히 간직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까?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질까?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채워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 생각관리, 입술관리, 마음관리에 힘쓰고 오늘도 주어진 모든 일 가운데 불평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주신 약속하신 그 축복을 성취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나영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미션은 말씀의 열매를 맺기 위해 보고 듣는 것에 유의하여 마음을 지키는 마음관리와 불평적인 말을 하지 않는 입술관리, 그리고 걱정, 고민, 염려 등을 하지 않는 생각관리, 이 세 가지 중에서 오늘 하루 동안 힘써 지킬 것을 한 가지 선택하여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생각관리를 힘써서 오늘 하루 동안 걱정, 염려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저 나영선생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